오늘 징징이님, 오늘 함께 해주실 징징이님은요, 타다 보니 바다라는 닉네임을, 물 타다 보니 이제 바다가 됐다는 얘기신 것 같네요. 나 타다 보니 바다가 무슨 뜻인가 했더니, 물 타다 보니 이제 벌써 바다가 됐다 이런 뜻인 것 같습니다. 김포에서 오셨고요. 적지 않은 금액도 투자하고 계십니다. 어떤 고민들이 있으신지 직접 모시고 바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다보니 바다님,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자, 우리 <laughs> 타다보니 바다님은 주식 투자는 얼마나 하셨지요?
네. 주식에 대해서 생각한 거는 원래 2020년 3월 달에 처음에 그 카카오를 보고 생각은 했었거든요.
2020년 3월에 코로나로 폭락했을 때.
네. 그때 카카오가 3만 원대 분할하기 3만 원이었거든요.
예.
전. 근데 그때 다들 카카오를 쓰고 있는데 너무 싼 것 같은 거예요.
음.
주식을 전혀 모르는 저도. 근데 이제 부모님들도 이제 주식에 대해서는 안 좋게 생각하시고, 그 다음에 그때는 저희가 상황이 좀 안 좋은 때라 하질 못했죠.
네.
그리고 나서 지나고 보니까 너무 많이 올라와 있는 걸 보고, 그래서 처음 시작한 건 2021년 1월쯤에 처음으로 이제 주식을 시작했습니다.
한 20년 3월부터 주의 깊게 살펴보다가, 야, 이렇게 주식이 가기도 하는구나.
네.
왜?
그래서 2021년 1월에
네.
그때 고점 아니에요?
그쵸.
고점까지는 아닌가?
생각을 너무 오래 하셨다.
아, 그러니까 이게 그러니까 주식 계좌도 만들었었거든요.
예.
네.
근데 이제 그 당시에 이제 뭐 어떤 플랫폼을 통해서 뭐 만들면은 주식 하나 준다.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LS를 받았어요.
LS?
네.
아, 주식을 공짜로 받은 게?
LS.
네. 근데 그게 또 그 당시에 보니까 막 50% 60%가 올라가 있는 거예요.
올랐지.
한 주 갖고 있었으니까요.
그때 LS 많이 올랐지.
이걸 내가 돈 주고 샀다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 그러면서 그니까요.
예.
그래가지고 또 이제 그 당시에 또 조금 상황도 좀 나아지고 고민할 거리가 사라지니까 아, 이젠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죠.
네.
그래서 그때 처음 시작하고 이제 그때부터 시작과 동시에 물렸죠. 그래가지고 이제 처음에 산 게 두산중공업 사고, 그 다음에
사자마자 물렸어요? <laughs>
두산중공업.
동시. <laughs> 대한전선.
대한전선 사고 그랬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는 이제 많은 돈을 투자한 건 아니라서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그러다가 제가 대한전선 처음에 들어갔을 때 막 100, 1,000원대에 들어갔는데 한 900, 네, 대한전선이요.
예. 1,000원대? 그렇게 쌌어요?
근데 이게 900원대까지 떨어졌었어요.
예.
물 타고 타서 그 당시에도 이제 한 900원대까지 평단가 맞추고 이게 좀 오른다고 해서 1,000원대에 팔았는데 그 뒤로 한 일주일 뒤부터 오르기 시작해서 한 2,500원까지 오르더라고요.
예.
그래서 아, 이제는 역시 그때 그 당시에 이제 삼프로 같은 것도 많이 봤는데 거기서도 이제 길게 해야 된다, 주식은 많이 트레이딩하면 안 된다, 이 말을 듣고 아, 이제 오래 해야겠다 이 생각을 했었거든요.
예, 예.
그리고 나서 두산중공업도 갖고 있다가 팔았는데 그 뒤로 또 올랐고, 컴투스도 이제 원래는 제가 2021년 6월 달에 샀었거든요.
21년 6월.
네.
네.
최고점 칠 때네.
근데 그렇죠.
지수로는.
근데 그 당시에도 최고점은 아니었던 게 좀 빠지다가 메타버스로 한번 더 올랐어요. 근데 제가 기가 막히게 11월 5일 날 전량 매도를 했거든요.
음. 음.
본전 딱 한 거 보고.
음.
잘하셨네.
근데 11월 5일부터 딱 6일간 18만 원까지 올랐어요.
아, 마지막 불꽃.
네. 그때 팔아가지고
마지막 불꽃이 제일 뜨겁다는 거 아니에요?
그때도 역시 거의 이제 이익이라 해봐야 한 몇만 원 보고 팔았죠. 근데 그때부터가 이제 제 이제 물타기 시작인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결론은 2021년 12월 25일 날 제가 16만 원대 처음으로 컴투스를 들어갔고요.
아. 네. 16만 원대.
네. 한 번 더 오르지 않을까 이 생각으로 해서 그때 제가 지금 팔았을 때가 한 9만, 그러니까 처음에 완전 이제 혼자 샀을 때가 10만 원대 팔았어요.
그 전에 얼마에 팔았다고요? 네. 네. 아.
그리고 너무 많이 오른 다음에 지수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떨어지는 게 보이니까 아, 이 정도 떨어지면 별 이제 그만 떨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네, 그렇게 하고 이제 그때부터 이제 물타기를 시작한 거죠.
네. 음. 그렇지. 그게 이제 16만 원. 네. 16만 원 샀더니
그래서 지금까지 물타기를 한 거고 평단가는 지금은 한 약간 10만 원 정도?
네. 아니 얼마까지 떨어졌는데 물 타서 10만 원이에요?
지금이 7만 5천 원 정도 합니다.
아, 16만 원부터 들어가서.
네. 그래서 원래는 주식 개수도 제가 한 5종목, 6종목 정도를 항상 꾸준히 갖고 있다가 이게 하락장이니까 이제 답이 없는 거예요.
네. 네.
그다음에 좋아 보이는 주식도 없고 그래서 이제 손절치고 물타고 손절치고 물타다 보니까 진짜 컴투스 하나로 바다가 된 거죠.
음. 음. 음.
그래서 이제 주식 비중은 100%고 네.
컴투스만 지금.
네. 그리고 마이너스는
한 종목만 있어요?
한 종목이.
네, 현재로는 한 종목 남았습니다. 다 물 타서.
아, 성격 있으시네.
좋다, 좋아. 아, 좋아, 좋아.
그러니까 근데 개인적인 생각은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는 컴투스의 모멘텀을 좋게 보거든요.
아. 예.
그렇게 그러니까 며칠 전에 이제 김프로님께서 주식을 할 때 이게 아, 내가 이걸 왜 샀지라고 생각하면은 손절을 해야 되고 아, 왜 이때 들어갔을까라 생각하면은 갖고 와도 된다 하셔가지고 그
예.
네.
말을 믿고 마지막 있던 주식마저도 손절치고 물을 더 탔거든요.
음.
<laughs> 그래가지고 결론은 이제 한 종목이 됐습니다. 이제는.
아, 몰빵.
네, 이제 몰빵이
아.
그래, 그때 들어간 단가가 얼마입니까?
돼버렸죠.
마지막으로 들어간 단가.
마지막으로 들어간 단가가 74,000원대였어요.
아.
지금 얼마?
지금 75,000원이고.
음.
좋습니다. 네, 그림이 딱 좋아요.
네.
저희가 매우 바라던 분이고요.
<laughs>
심지어 저랑 겹친 종목도 있네요. 호텔 신라도 전에 사셨었어요?
네, 호텔신라도 샀었고요. 그다음에 뭐 호텔신라는 그때 중국 이슈 딱 터지고 나서 아, 중국 안 좋다 해가지고 뭐 주식 초반에 그날 제가 날짜는 기억이 안 나는데 폭락할 거라는 게 너무 지배적이었어요. 뭐 종목 토론방도 다 그렇고 그래가지고 시작하자마자 바로 매도를 눌렀거든요.
네네. 네.
그냥 일괄 매도를 눌러가지고 그냥 컴투스 제외한 나머지를 다 매도를 했거든요.
아하.
근데 생각보다 많이 안 떨어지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때가 제가 팔았을 때가 최저점이었어요.
생각보다 많이 안
최저점에 팔았어요?
그리고 나서 그날 오후에 보니까 제가 팔았던 금액보다 한 지수상으로 한 500원에서 800원 정도가 더 올라서 끝나는 거예요. 그냥 그 다음 날도 오르고 해서 아, 이게
아.
쉽지 않더라고요. <laughs>
야, 우리가 찾던 인재요. 예, 잘 오셨습니다. 자, 일단
컴투스 얘기 좀 해주세요. 염사님.
컴투스가 옛날에 그 야구 뭐 이걸로 유명하던데 아닙니까?
네, 맞아요. 야구.
예, 야구 게임.
프로야구 게임도 있고. 근데 이제 제일 유명한 건 서머너즈워라는 그 IP가 있어요. 그게 이제 뭐 롤플레잉 게임이라고 하는데 그게 나온 지가 제가 알기로 한 6, 7년 된 걸로 알아요. 근데 지금도 인기가 많아요.
네.
우리나라보다 저기 미국 쪽에서. 그래서 그걸로 매년 뭐 제가 알기로는 1,000억씩은 벌었던 걸로 기억이 나는데 돈도 많고 현금도 많고 한데 문제가 이제 작년인데 작년에 주가 엄청 올랐잖아요.
음. 음.
근데 올랐던 이유가 이제 메타버스 얘기 나오면서 위지윅 스튜디오 지분 인수하고 여기 관련된 사업하는 회사들을 이제 굉장히 많이 컴투스가 지분을 많이 매입했어요.
음. 네. 아. 컴투스가? 오.
그래서 이제 그게 어떻게 보면 작년에는 그게 통했죠.
음.
이 회사 이제 게임에서 이런 뭐 미디어 쪽으로 완전히 가는구나.
메타버스로 간다. 음.
근데 그때는 이제 그런 value를 높게 받았는데 사실 어쨌든 지금은 그게 부메랑이 됐잖아요.
네. 음.
그쪽이 지금 다 안 좋은 상황이고 그래서 뭐 위지윅 스튜디오나 이런 이제 자회사들 실적이 안 좋다 보니까 지금 게임에서 번 돈을 이제 다 까먹고 있어요.
네네네. 음.
그래서 이익이 지금 많이 감소한 그런 상태입니다.
아.
그래서 이제 지금 결국 이 회사 주가 올라가려면 다시 한번 이 회사가 뭐 컴투버스라는 이제 플랫폼을 만드는 걸로 아는데,
네.
컴투버스?
예, 그 이름이 이제 컴투버스라 그래가지고 그 뭐 예전에 영상도 공개한 게 있어요.
네.
그 예전에 그 이제 이런 메타 플랫폼을 만들겠다, 메타버스 관련된.
아. 음.
예, 그래서 근데 지금 메타버스에 대해서는 시장에서는 인정을 안 하는 분위기잖아요, 요즘에는.
음.
그래서 이쪽 시장이 다시 활성화돼야 한 번 더 뭐 주가 level up 될 것 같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벤트는 역시 게임 회사니까 신작 게임이 중요한데 8월 16일인가요?
음. 네.
그때 서머너즈 크로니클이라는 게임이 하나 나와요.
음.
그게 이제 가장 기대작인데 약간 이제 그게 이제 두 가지 버전인데 하나는 국내, 하나는 이제 해외 버전인데 국내가 8월에 출시되고 해외가 11월에 출시됩니다.
네. 음.
근데 국내는 뭐 크게 의미 부여하지 마시고 해외가 이제 진짜인데, 왜냐면 해외는 그 예전에 그 뭐죠?
음흠.
위메이드가 했던 그 NFT 방식, 그런 걸로 제가 들어가는 거예요.
음흠.
그러니까 P2E 방식이죠.
네. 음.
예, 거기에 들어가는데 그게 흥행에 성공해야 될 것 같아요.
음.
국내는 그렇게 큰 기대들은 안 하세요, 사실. 예.
네네네네.
근데 이제 11월에 출시될 그 게임이 작년 위메이드처럼 그러니까 좀 흥행을 해준다면 글로벌로 그러면 뭐 주가는 또 많이 올라갈 수 있겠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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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지금은 좀 시간을 갖고 그 흥행 여부를 좀 기다리는 수밖에 없는 것 같고 당장은 이게 좀 없어요.
음.
뭐 어떤 이벤트들이.
음. 그 컴투스에 이렇게 몰빵할 때는
네.
네.
컴투스에 대한 공부는 많이 하셨을 것 같아요, 그죠?
제가 서머너즈워라는 게임을 했었거든요.
어,
예.
근데 제가 이제 게임을 해보면 이게 길게 하는 타입은 또 아니에요. 이렇게 좀 짧게 하고 이제 다른 게임을 넘어가는 경우가 있는데 그 게임 하나만 제가 한 3년을 넘게 했어요.
서머너죠?
네.
매일?
근데 그렇죠.
아.
이제 아무래도 이제 모바일 게임이다 보니까 그냥 키면은 볼 수 있으니까 네,
시간 남으면 시간 남으면.
음.
항상 볼 수 있었는데 제가 다른 게임들도 많이 해보면서 느낀 점은 서머너즈 워는 뭐 당장 그러니까 말씀하신 이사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당장은 모멘텀이 없다 하더라도 이게 다른 여타 게임 같은 경우에는 뭐 장비 사고 칼 사고 이런 걸로 해서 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폭이 좀 좁아요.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버려진 아이템들도 많고, 왜냐면 시간이 지나면 계속 고렙이 되니까요.
음.
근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활용할 수 있는 이제 범위도 굉장히 넓고 소환수다 보니까 그다음에 뭐 팩 같은 거를 이용하거든요.
네.
그다음에 이게 초반에 나오는 뭐 값싼 것부터 해서 비싼 뭐 이제 이런 아이템들까지 골고루 사용하다 보니까 그래서 전 지금까지도 매출이 유지가 된다고 생각을
음. 네. 예.
음,
하거든요.
매출이 잘 나와요, 지금?
네.
매출은?
그러니까 네, 아직도 제가 알기로는 구글 마켓에서 한 42에서 22 왔다 갔다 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서머너즈는? 음.
그러니까 그런 걸 봤을 때 당장 딱 처음에 출시가 됐을 때는 뭐 약간 생각보다 반응이 안 좋을 수는 있어도 길게 본다면은 분명히 이제 좀 먹힐 수 있는 아이템, 근데 모멘텀이다라고 생각을 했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해외 P2E 시장이 열리고 또 언젠가는 다른 종목들 보면 제가 들어간 게 뭐 호텔신라 이런 거는 그 당시에 이제 상황에 맞춰서 모멘텀이 없어지면은 완전히 모멘텀이 없어지지만
네. 음. 음.
음.
메타버스는 언젠가는 갈 거고 P2E도 한 번은 할 거라 생각을 하거든요.
신라호텔도 한번 할 수 있습니다.
뭘로?
예?
뭘로?
면세점.
근데 이제 네.
중국이 열리면 돼요.
면세점 중국 열리면 가능해요.
예, 중국 사람들이 관광 오기 시작하면 이제 한 번에 있죠.
호텔 신라 무시하지 마십시오. 아직 난 들고 있습니다.
<laughs>
예, 그러니까 뭐 이런 것처럼 좀 이게 상황을 이제 상황의 진행에 따라서 아니면 국가의 뭐 그런 것들로 인해서 변하는 모멘텀이지만 이거는 어쨌든 한 번은 올 거라고 생각하는 모멘텀이기 때문에 최소한 그래도 이게 완전히 막 다른 분들처럼 10년씩만 물리고
음. 음. 아.
음.
아니면은 막 몇 년씩 물리진 않겠다 이 생각을 해가지고, 아, 어차피 이 돈 주식을 안 할 건 아니니까 이 돈 갖고 주식을 할 건데 그럴 거면은 그래도 모멘텀이 좀 짧은 거를 근데 한 번은 갈 거를 갖고 있으면은 그래도 좀 낫지 않을까 생각을 해서 물을 탔던 거거든요.
음. 음. 한 번은 갈 거를. 음.
근데 이 정도로 빠질 줄 몰랐죠.
네네.
<laughs>
아니, 메타버스가 한 번은 갈 수 있다. 오케이. 그러면 메타버스 가운데 컴투스는 정말 핵심되는 키 친구예요?
근데 핵심이 아니더라도 이 정도 주식보다는 낫지 않을까.
네.
그래도.
뭐야 갑자기 왜 이렇게 자신이 없어져요?
<laughs> 아니 그러니까 그게 그거는 잘 모르는 저도 뭐 제가 그쪽에 있는 분야에 있는 사람이 아니다 보니까 이게 진행 상황은 잘 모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게 100% 간다, 이건 진짜 다른 남들과 다르다라는 거는 모르겠지만 그래도 저는 P2E든 뭐 메타버스든 뭐든 게임 회사는 게임이 재밌어야 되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뭐 다른 여타 경쟁자들보다는 이 서머너즈 게임이 재밌고 오래 갈 수 있다라 생각을 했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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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서머너즈 게임 하시면서 아이템 사는데 얼마나 쓰셨어요?
때문에 총 3년 하면서 한 300 정도.
300만 원?
네.
와. <laughs>
근데 문제는 300만 원을 쓴 게
그 좀 컴투스 얼마냐?
<laughs> 컴투스가 지금?
300만 원이었어 진짜로요?
근데 이게 더 좀 가슴 아픈 거는 300만 원을 쓴다고 그래서 무조건 이게 P2 win이라고 해서 무조건 돈을 쓰면 올라가는 게임이 있는가 반면에 이 게임은 그렇지가 않아요.
음. 음.
그래서 돈을 안 쓴 사람도 저보다 높은 사람들도 많고 하니까 그런 게 이제 앞으로는 지금 보면 현지 일단 돈 쓰는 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굉장히 좀 이제 좀 그런 것 때문에 게임 회사에 좀 등한시하는 부분이 있거든요.
음.
뭐 엔씨소프트나 이런 것들 보면.
음. 음.
근데 그런 거에 비하면은 조금 컴투스는 다르지 않나, 그냥 제가 그냥 해봐서 그런지 몰라도 다르지 않나라고 생각을 해서 한번 사람들이 좀 입소문을 타고 하면은 충분히 이제 경쟁력은 있을 거다라고
음.
아니 근데 300만 원 쓴 것도 아니라는데?
생각을 했습니다.
김프로님 리니지 얘기 들으면
네, 맞아요. 쓴 것도 아니죠.
리니지.
아, 거의 뭐 억대로 쓰는 분들도 계시니까.
그러니까요.
얼마 써보셨어요, 형님은?
게임에?
예.
게임에 무슨 돈을 써?
아, 단 1원도 안 써보셨고.
참 무슨. 아, 게임에 무슨 돈을 씁니까?
아니, 술에는 왜 써요, 그러면?
술은 마시잖아.
게임은 재밌게
게임은 재밌잖아요.
<laughs> 술은
<laughs> 재밌잖아요.
하잖아요.
맛있어지고 관계도 돈독해지고 좋지 뭘.
<laughs> 게임엔 돈 왜 쓰죠?
예, 처음에는 재밌는데 나중에는 쓴 돈이 아까워서 쓰는 경우도 있고요.
예.
<laughs>
쓴 돈이 아까워서?
술도 그래요. 나중에는 먹은 술이 아까워서 더 먹는 경우도 있어요.
네. 네, 맞아요.
<laughs>
와, 술 게임 뭐 이런 게 이제 써본 적이 별로 없어서 저는.
네?
여튼 이제
술은 또 술술 들어가잖아.
그 게임을 이제 해보니까 게임이 너무 일단 좋았고, 그리고 이제 계속해서 돈을 잘 벌고 있고, 메타버스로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는 회사라 한 번 정도는 더 갈 수 있다는 판단하에 지금 몰빵을 하고 계십니다.
네.
자, 이런 몰빵 투자.
형님이 한번 짚어주셔야죠.
아니, 지금까지는 패턴은 너무 작은 돈으로 너무 많은 분산을 하신 분들이 <laughs> 대세였는데 이분은 전혀 반대
그러네. 아, 그러네.
그러게, 예.
상황인데 여하튼 또 하나만 한 얘기 또 해야지 뭐 극단적인 건 좋지 않습니다.
예. <laughs> 아, 하나의 몰빵이라.
<laughs> 네?
그러니까 극단적으로 좋아한 게 아니긴 한데 이게 저는 코인도 안 하고 아무것도 안 하거든요.
음. 음.
그리고 저는 진짜 거의 뽑기도 잘 안 할 정도로 그런 거에 확률에 대해서 별로 이렇게 믿지 않는
음.
음.
편인데
네.
음.
주식은 공부하면 할수록 약간 게임하고 비슷한 것 같아요. 술하고도 비슷하고 이게 이미 기다린 게 아까워서라도 그리고 이런 마음이 있는 거예요.
어. 음.
오를 거라는 그러니까 저만의 확신이 있다 보니까 어차피 먹을 거면은 평단을 낮춰서 좀 많이 먹고 싶다 이런 욕심이 있다 보니까 자꾸 물을 타게 되더라고요.
음. 음.
갖고 있는 돈은.
어차피 먹는다.
음. 근데 이게 좋게 보면 분산해서 분할 매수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예, 네, 좋게 생각하면 그렇죠.
네.
<laughs>
아니, 전 약간 부러워요. 그러니까 한 종목에 저렇게 확신을 갖고 갈 수 있다는 거는 저는 부럽습니다.
음.
왜냐면 저는 그 확신이 전혀 없어요. 어떤 애 진짜 하다가도 그러니까 종목이 엄청 많아지잖아요. 근데 저처럼 사는 분들이 이제 대체로 이제 주린이 분들이 많고 주식 잘하시는 분들을 보면 가끔 저렇게 한두 종목이 정말 이렇게
그걸로 일어나는 자기
맞아요.
그죠? 그런,
인생 주식이 있지. 인생 주식이.
맞아요.
예, 그런 분들이 계시니까.
인생 주식이 있어요. 그게
음.
네.
이제 그게 잘 풀리면 거기 그때부터 선순환이 일어나서
네.
음.
꽤 자산을 모으게 되는데 어떻게 봐요, 변호사님?
그러니까 사실 뭐 그런 말도 있잖아요. 부자가 되려면 집중해야 돼요, 사실은. 근데 부자가 되고 나서는 분산해야죠.
음. 음.
그러니까 이제 약간 이제 뭐 강원국 작가님이 하시는 퀀트 같은 경우는 사실 돈 많으신 분들한테 굉장히 좋죠.
음.
안정적으로 분산해서.
음. 음.
근데 내가 부자가 지금 되고 싶다, 돈은 적은데, 그럼 시드머니 그 김프로님 말씀을 모아서 사실 이게 분산 투자 이렇게 막 20개 30개 해가지고는 그 종목이 뭐 정말 잘 되면 모르는데 어렵거든요.
음. 맞아요. 음.
근데 이제 한 종목에 집중하라는 게 아니라 한 보통 두세 개, 대부분 두세 개나 많으면 5개 정도 여기 다 집중하시더라고요.
음. 음.
이렇게 부자 되신 분들 보면, 사례를 보면.
음.
그래서 그거 그러니까 지금 하시는 거는 뭐 저는 잘못됐다고 아예 생각은 안 하는데, 왜냐면 이제 그냥 얼토당토않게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물타기 한 게 아니라 자기 확신은 있잖아요.
한 종목. 음.
이렇게 될 것 같다. 근데 그게 이제 실패냐 성공이냐 사실 누구도 몰라요.
음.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약간 이제 모험을 거신 거죠.
음.
거는 건데, 저도 근데 당부드리고 싶은 거는 일단 지금 상황에서 이 회사 지금 한 주당 자산 가치가 이제 10만 원이에요.
네.
그러니까 사실 게임주 치고는 되게 싼 건 맞죠. 지금 7만 원밖에 안 되니까.
음. 음.
근데 이게 메타버스가 언제 될지.
아. 오늘
근데 M&A 또 M&A 됐습니까? 이제 최근에 그 저 컴투스?
어디 가요?
컴투스가 오히려 M&A를 많이 했죠.
M&A 했어요?
그러니까 지분을 좀
워낙 돈이 많아요. 예.
음.
이게 원래 현금 부자예요, 회사가.
산 게 있죠.
음.
오늘 4% 올랐어요.
예.
아, 네, 아, 감사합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그래서 이제 관건은 그거죠. 저는 뭐 너무 하나에 좀 집중하는 거는 리스크 크니까 최소한 두 개 정도 분산하는 게 좋겠고,
음. 음.
네.
다만 이제 그거 같아요. 어차피 확신은 있으시니까 이거를 2년이 걸릴지 3년이 걸릴지 모르는 이제 시간 싸움이잖아요.
네.
그거를 내가 어떻게 잘 자금 관리하면서 극복할 거냐.
음.
요거에 대한 좀 플랜을 좀 짜셔야 될 것 같아요.
회사에는 전화해 보셨어요?
아, 회사에 전화해 본 적은 없죠. 없고 대신에 이제 계속 이 뉴스 같은 것들을 저도 모니터링을 하면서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는 보고는 있고요.
음.
음.
무엇보다 그러니까 저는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8월 16일 그 오픈하는 신작 게임도 하나의 모멘텀이라고 생각을 했었거든요.
음.
그러니까 모멘텀이 없는 주식을 사기에는 너무 하락장인데 말씀하신 것처럼 한 종목을 저는 더 갖고 가고 싶었는데 아무리 뒤져봐도
없어.
없다.
없는 거예요.
오.
실제적으로 제가 그저께까지만 해도
차라리 이게 낫다.
아, 그냥 갖고 가세요, 그냥.
야, 그냥.
아.
오스템 임플란트를 갖고는 있었는데
예.
어.
아,
어제 그저께 고점에서 팔긴 했거든요. 그래서
어.
그러셨구나.
근데 그것도 원래 이제 그 다시 뭐지 주식 거래가 된 다음에 좀 떨어졌을 때 11만 원대 사가지고
어.
어,
그냥 갖고 있다가 이제 판 거라서 많은 이익을 본 건 아닌데, 그러니까 근데 이제 번 거는 몇 프로고 빠질 때는 확실하게 빠져가지고 손절을 쳐버리니까 이게 계속 누적이 되는 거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음. 괜찮네. 어. 아.
음.
컴투스 몰빵 가세요. 지금 보니까 근한 8, 9년의 최저가야.
네.
네, 맞아요.
예, 7만, 지금 현재 올라서 한 7만 7천 원 정도 하는데, 오, 20만 원 가까이도 쭉 많이 가다가,
음.
네.
PBR이 얼마예요? 저기.
지금 PBR이 한 0.7만 원이니까 0.8배 되겠네요.
게임 회사 중에 그런 회사는 거의 없죠.
없죠. 예.
예.
대부분 한 배 넘죠, 다.
음.
몰빵 쭉 좋습니다.
네.
이거 혹시 얼마에 내가 팔겠다는 목표 있어요? 얼마 되면 난 팔 거다.
네, 목표가는 1차 목표는 13만 원대 일단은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근데 그리고 목표 원래 최대는, 그러니까 제가 생각해 놓은 시뮬레이션이 좀 있거든요.
네, 네.
그러니까 일단은 신작 게임이 잘 되면은 이제 글로벌 시장 12월 달에 글로벌 시장이 오픈을 하고 P2E가 잘 되는데 그 이전에 국가에서 좀 P2E 좀 이걸 열어줘서 이런 이슈들, 그 다음에 개인적으로는 회사에서 좀 물적 분할이라거나 뭐 한번 해주고 이렇게 해서 하면은 한 20만 원 정도까지 최대, 그러니까 완전 이제 아, 이 정도면 내가 정말 많이 벌었다라고 생각하는 거는 한 최대 20만 원까지 생각은 하는데 일단은 첫 번째 매도 타이밍 13만 원 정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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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1차 매도 13만, 그 다음에 이런 이런 시나리오들을 만약에 맞아떨어지면 한 20만 원까지는 내가 지금 보고 있다.
네.
네.
전체 자산의 몇 퍼센트나 들어가 계신 거죠?
아, 이게
본인 갖고 계신 재산 다 해서 몇 프로예요?
거의 갖고 있는 현금은 다 들어갔다고 봐야 되는 거고요.
예.
그리고 그 이외에 이제 제가 부동산에 이제 집 하나 지금 하고 있는 거 대출 껴가지고 사고 있는 거 그거 하나 있고, 그거 말고는 딱히, 그러니까 실제로 이제 전반적인 재산으로 따지면은 금액적으로는 크진 않은데 실제로 활용할 수 있는 돈에 비해서는 굉장히 큰 돈이죠.
가용자산은 거의 다 들어가 있는 거고.
그렇죠.
네,
앞으로 2, 3년 안에 뭐 큰 돈 들어갈 일 있습니까?
아, 그런 건 없습니다. 그래서 이제 길게 보고 들어갈 수 있었던 거고요.
뭐 괜찮은데요?
음.
<laughs> 네, 안전벨트 지금처럼 꼭 매시고, 예.
아, 네.
안전벨트 매신 거예요, 지금?
팀장님 안전벨트 매시잖아요.
아니, 난 통상 저렇게 메고 오시면 저 안에 꼭 돈이 들었을 것 같은 느낌이거든.
아, 그 뭐 다른 일하는데 뭐 주식 영향받고 이러지는 않으시겠다, 그죠?
네. 제가 떡집을 하고 있거든요.
예. 떡집 갖고 오셨어요 오늘?
아.
아, 아니요. 오늘은 그래서 이것 때문에 저희가 또 김포 살다 보니까 길이 너무 막혀가지고 제가 여기 도착을 한 7시에 했어요.
도착을 9시에 해도 떡은 갖고 오셔야죠.
아, 일찍
아, 죄송합니다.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면은 한 번 더 불러주시면.
아니, 저 무슨 떡집이에요?
아, 일반적인 그냥 떡집입니다.
아니, 상호명이.
상호명.
아, 네모의 꿈.
네모의 꿈.
네모의 꿈?
네.
아, 떡.
네모의
그 절편만 해요, 거기는?
아니요. 저희는 좀 100일이나 돌떡처럼 이렇게 좀, 네,
네모의
주문.
기념일 같은 김포 구래동에 위치해 있습니다.
어디 있는 거예요? 김포 어디? 구래동?
네.
아, 창업을 하신 거예요?
네.
제일 자신 있는 떡이 무슨 떡입니까?
저희는 일반적으로 이제 답례떡이라고 해서 기본적인 백설기랑 그다음에 경단 들어가 있는 그런 종류 위주로 많이
아, 아,
꿀
하고 있습니다.
정프로.
들어가 있는 거, 그거.
예.
네.
네.
정프로 참 좋아하는데.
떡 사업은 괜찮아요?
아, 괜찮았으면은 주식을 안 했겠죠.
아이고.
<laughs> 왜냐면은 바쁘니까 할 수가 없었는데,
근데 하필 떡집은 왜 무슨 인연이 있으셨어요?
아, 저희 사촌이 떡집을 하고 있는데 제가 원래 다른 일을 하다가 제가 사람 만나는 걸 너무 좀 힘들어해요.
네. 아,
그러다 보니까 이제 거기 사람을 자꾸 만나야 되는 일을 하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도피성으로 원래는 처음에 떡을 배우러 갔었는데, 그것도 이제 생각했던 거 이제 너무 잘 가르쳐 주시고 저도 이제 열심히 배울 수 있는 기회가 돼가지고 이제 떡 창업을 하게 됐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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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이 참 매력 있죠.
그래서 망하진 않는다고 그래가지고 했는데 딱 망하지 않을 정도만 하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종업원도 있으시고요?
어떤?
종업원?
아니요, 없습니다. 저희 부부 둘이서.
혼자? 부부가?
네.
아. 떡집 지나갈 때마다 그 고소한 그 참기름 냄새. 아, 유혹을 못 이겨요, 저는. 항상 들어갑니다. 그래서 3,000원짜리 뭐 이렇게 절편이나 아니면 가래떡 같은 거 하나 꼭 들고 <laughs> 지나갈 때마다 있으면 항상 먹어요, 저는.
네. 근데 제가 기가 막히게 떡은 또 잘 안 먹어가지고 <laughs> 네, 떡을 잘 안 먹습니다.
<laughs> 떡집 하시는데? 떡만.
저하고 비슷한 분이네. 게임 투자해서 돈을 버는데 게임은 안 해. <laughs>
<laughs> 아, 떡 새벽부터 하셔야 되죠.
그래서 저희가 6시 반부터, 그러니까 저희가 일은 그 새벽부터 하고요. 6시 반부터 이제 삼프로 보기 시작해가지고 마칠 때까지 보고, 만약에 중간에 못 들은 거 있으면 집에 와가지고 좀 돌려보는 것도 있고 그렇게 해서 항상 보고는 있습니다.
아. 네네네. 야.
듣고도 있고요.
요즘은 뭐 추석 때 송편 뭐 설날에 가래떡 이런 거 수요가 많지 않죠.
네, 많이 줄었죠. 이제 뭐 아무래도 좀 경쟁사들이 그러니까 떡집이 아니라 이제는 다른 것들을 많이 하니까 좀 많이
음. 음. 음.
그냥 사서 드시는 분들이 많고 그죠.
줄어든 네, 추세긴 합니다.
음.
네.
네네.
아, 옛날에 그 진짜 예? 설날에 그 쌀 이렇게 갖고 가갖고 야, 떡 이렇게 쭉 나오는데 그
방앗간에서?
네.
뚝 뜯어서 물에 이렇게 딱 해가지고 주잖아.
아. 아, 바로 먹으면 진짜 맛있죠, 그거.
아, 그거 진짜.
아, 갑자기 또 먹고 싶은데 안 갖고 오셨다 이거죠? 네.
햄버거 먹을 거 아니야. 지금 엄청 온다 지금.
아, 햄버거. 아, 맞다. 햄버거 참.
햄버거, 햄버거.
나 햄버거 먹으러 가야지.
하여튼 떡 사업 좀 잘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네, 알겠습니다.
왜냐면 이제 뭐 사실 왜 그러냐면 비교적 젊은 분이신데 사업 시작에 떡집을 하셨다라는 게
음.
음,
저는 가능성이 있다고 보거든요. 예.
음.
왜냐면 그 레버리지가 큰
감사합니다.
음.
산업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잖아요.
음.
그만큼 이제 하방이 좀 막혀 있다, 안 망한다는 거잖아요.
네. 네. 네.
음.
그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떡집 전화번호 오픈 가능합니까? 지금 주문하신다는 분이 계세요.
아, 근데 저희가 예, 나중에 사물명을 검색해 주시는 게 좋은 게 저희가 또 이 떡이라는 게 특성상 좀 장거리 거래가 좀 어렵습니다.
네. 네.
그래가지고 거의 근교에서만 하다 보니까 이건 나중에 상호명을 검색해서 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아, 뭐 이렇게 까다로워. 아, 주문한대서 이렇게 뭐.
아, 그게 네, 저희 <laughs>
아, 됐어, 됐어. 아, 오늘 왜 이렇게 까다로운 사람들이 많아. 뭐 햄버거 사준다는데 주차를 해달라고 하지 않나. 미치겠네 오늘. 됐어. 에이.
진짜 진짜 보면 정직한 분이야.
아, 못 살겠다 정말. 네.
우리가 솔직히 뭐 이런 거 잘 안 물어보잖아. 근데 굉장히 굉장히 마음이 통한 거야 내가.
네, 그리고 오랜만에 해드리려고.
근데 본인이 거부하시네.
<laughs> 네.
알았어요. 네.
알겠습니다. 떡상하는 그날까지 잘 투자하시고.
네.
떡상
네, 떡상입니다.
네, 떡상.
응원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삼프로도 앞으로 많이 시청해 주시고요.
네.
오늘 함께해 주셔서 대단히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염승환 이사님도 정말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주말 잘 보내세요.
네.